안녕하세요, 고포트팀입니다. 제품의 원활한 운송 및 보관을 위해 정확한 부피 측정은 필수적인데요. 오늘은 이 부피 측정을 크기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계산해주는 씨비엠 계산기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정확한 화물의 부피를 측정하면 보다 효율적으로 운송 및 보관 관리가 가능해지고 비용까지 절감이 가능해져요. 씨비엠은 화물의 크기를 측정하는 단위예요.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씨비엠 계산기는 화물의 크기를 정확하게 측정하고 부피를 계산해주는 계산기죠. 큰 부피를 가진 제품을 소량으로 운반하는 경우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부피를 정확하게 측정하여 적정한 운송수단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만약 정확한 화물의 크기를 모른다면 엉뚱한 운송수단을 이용해 비용이 과다 청구되는 경우도 있겠죠? 또한 보관 공간을 최적화하기 위해 제품의 크기를 정확히 파악한다면 물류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재고 관리를 개선할 수 있게 되어 씨비엠 계산기는 물류산업에서 물류 운영의 효율성과 경제성을 향상시키는 핵심적인 도구로 정확한 부피 계산을 통해 운송 비용을 최적화하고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어요. 물류산업은 급속하게 변화하고 있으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는데요. 씨비엠 계산기를 통해 정확한 부피 측정을 하여 물류 운영을 최적화할 수 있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